서소장이 간다 양심원룸입니다. 저는 지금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건들바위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대봉한의원이고요. 대성교회도 보이네요. 저쪽 앞이 건들바위역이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명덕역입니다. 그 사이 중간에 나와 있습니다. 본 매물은 건들바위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가 백 평이 넘는 대형 원룸이 평당 천만 원도 안하는 좋은 준신축 매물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곳 대봉동도 중구다 보니 이곳 저곳 재개발에 지가가 올라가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지역입니다. 작지만 절충도 됩니다. 중구에서 저평가된 원룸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게 저평가된 원룸입니다. 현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은 이천십이 년 유월에 준공이 났고 토지 면적은 백 평, 옆에 좌도 육 점 삼 평 포함해서 백육 점 오 평입니다. 매매가 십억 오천, 대출 삼억 이천에 임대보증금 오억, 총 월세 이백오십팔만 원, 인수가는 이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가구 구성이 중구에는 잘 없는 투룸, 쓰리룸 위주로 되어 있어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전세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싸게 받고 계셔서 관리하기에는 이만한 조건이 없죠. 시내에는 원룸 위주의 구성이 많아 가정생활 하시는 분들은 투룸, 쓰리룸을 찾으시는데 그래서 남구까지 가십니다. 그래서 이 집은 희소성으로 볼 땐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. 이곳이 용도지역이 삼 종 일반지역이라 재개발까지 가능성이 충분합니다. 재개발되면은 로또고 안돼도 세가 잘 나온다면 이런 게 급매물 아닐까요? 건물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총 열 대까지 가능합니다. 건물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은 투룸 두 개, 쓰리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삼 층도 이 층과 마찬가지로 투룸 두 가구와 쓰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 층도 이 층, 삼 층과 마찬가지로 투룸 두 가구와 쓰리룸 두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총 열두 가구이며 보증금을 월세로 환산 시 총 월세 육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전세가 많아서 그렇지 세만 고쳐도 고수익이 나는 원룸입니다. 본 매물은 백육 평에 십억 오천에 호가 나와 있으며 여기서 절충 가능합니다. 대봉동 원룸 정말 귀한 매물입니다. 평당 천만원 미만의 물건이며 용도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본 매물 인근은 주택밖에 없어 재개발 가능성도 높습니다. 바로 옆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대봉 더샵 센트럴파크 아파트입니다. 바로 옆에는 대봉 더샵 센트럴 아파트 공사가 한창입니다. 다음은 어디겠습니까? 본 매물은 재개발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고수익이 나는 매물입니다. 주인분이 갖고 계시려다가 급한 사정으로 내놓으신 물건입니다. 역세권 매물이 이 가격이면 급매물 맞습니다. 중구의 역세권에 이 매물 이상의 매물 잘 보지 못하였습니다. 좋은 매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